네, 안녕하세요. 추억속보름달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게, 소개를 시켜드리게 될 게임은 네, 러버덕 쿵했쪄 라는 <laughs> 게임인데요. 아이고, 네, 제목부터 참 네, 심상치가 않죠. 네, 먼저 옵션 먼저, 네, 이거 인터페이스 한번 쭉 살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어차피 간단한, 네, 간단, 그 간단한 게임이니까, 네, 소리 껐다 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순위를, 네, 다음 업데이트를 통해 볼 수 있고, 벌점 주기, 별점 주기를 하면, 네, 구글 플레이 연동이 되고요. 캐릭터 샵에 들어가 보면, 네, 이렇게 뭐 다양한 캐릭터들을 살 수 있습니다. 코인이 부족하다고 얘기를 하네요. 네, 뭐 캐릭터마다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있겠죠. 네, 그 다음 아이템 샵에 들어가서, 네, 이렇게 새우나 그 다음에 뭐, 네, 러버덕을 보호해주는 뭐 보호막 이런 것도, 네, 다 나와 있네요. 네, 이게 끝이고요. 네, 그 다음에, 네, 이게 끝이고, 아, 그 다음 코인 모으는 방법 이런 것도 도움말도 있네요. 네, 그 다음 아래쪽에 코인 나와 있고, 그 다음 제 캐릭터 나와 있고, 네, 이게 끝입니다. 그 다음, 네, 게임 시작을 누르게 되면 서울, 홍콩, 오사카, 베이징 이 네 가지 스테이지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들어갈 수 있는데요. 네, 하나씩 다 해보기로 하고 서울 먼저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어, 렉 걸려. 네, 렉 걸리네요. 아, 근데 이거, 네, 렉이 좀 걸리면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이게 렉이 걸리면 좀 느리, 애가 좀 느려져가지고, 네. 네, 막 끊기는 렉이 아니라, 네, 이런, 이제 이 정도 렉이면 되게 괜찮은 편이죠. 네, 일단 뭐, 이, 이거 같은 경우는 네, 예전에 비-, 비슷한 게임을 한번 해본 적이 있긴 한데, 네, 이렇게 뭐 하는 게임입니다. 네, 그 다음에 애를 <laughs> 터치를 할 때마다, 네, 네, 뭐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자, 올라가. 네, 그 다음에 내려오고, 아, 잠깐만. 네, 이제 일단 뭐 이런 식으로, 네, 서울은 이렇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홍콩. 홍콩 같은 경우는 약간 그 플리피 버드인가? 네, 그게 플리피 버드였죠. 네, 그게 좀 약간 생각나는 게임입니다. 네. 네, 플리피 버드는 훨씬 쉬워요. 네. 예, 이렇게 쭉 지-, 예, 쭉 진행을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네, 그 다음에 점수가 올라가는 게 보이죠? 네, 이렇게 저렇게 뭐 점수가 쭉 올라가고 있네요. 자, 가자. 네. 네, 계속 가고 이제 십 점 돌파. 어, 아, 예, 삑사리. 예, 한번 삑사리 났네요. 네, 그 다음 카스 공유를 하면 백 코인을 준다고 하네요. 네, 하루 세 번의 선착순. 뭐야, 이거 선착순이야? <laughs> 야. 네, 선착순 삼만 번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 홍콩 했고, 그 다음 오사카. 네, 여기는 이렇게 되는 게임이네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되게 좀, 네, 터치를 할 때마다 점수가 올라가는 편이더라고요. 네, 이게 아마 가시에 가까이 가면 이게 점수가 많이 올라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네, 아무튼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뭐야, 여기 안 올라가네?
이게 터치를 많이 할수록 점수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지도 않고. 네, 두 번 하니까 안 올라가고 한 번 하니까, 아, 잠깐만. 네, 올라가네요. 네, 사십삼 점. 여기 같은 경우는 점수를 어떻게 얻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좀 점수 얻기가 쉬운 편이에요. 아우, 피하고, 네, 피해주고, 아, 잠깐만, 야, 왜 점수 안 들어와. 근데 여기는 점수가 어떻게 얻어지는지 모르겠네요. 네, 이게 제가 게임을 되게, 네, 정확히 한 판밖에 한, 다 한 판밖에 안 하고 지금 영상을 찍는 거라서, 네, 어, 아, 네, 페일. 네, 지금 십삼 코인 얻었고, 네, 마지막 베이징. 여기는 플로피 버는데 되게 쉬워졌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아, 아. 어, 이건 다시 할게요. 네, 이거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네, 그 다음 아이템, 아, 그 다음 시작 화면에서 아이템 선택을 해가지고 시작할 수도 있네요. 요. 아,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위치를 못 맞추지? 네. 지금 오 점 획득을 해가지고 레벨이 바뀌었고요. 어, 잠깐만. 오, 야야야야. 근데 이거 그거 뭐 어디더라? 그 홍콩인가? 네, 거기보다 여기가 훨씬 더 어려운데요? 아, 이렇게 부딪, 되게 부딪힐 것 같아요, 이게. 예. 자, 예, 열여덟 레벨, 그 다음 열아홉 레벨, 네, 그 다음 스무 번째, 아, 아, 레벨이 한다. 네, 예, 이십 점. 아, 네, 부딪혔네요. 어, 뭐야. 네, 이놈을 광고. 네, 아무튼, 네, 여기까지, 네, 추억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되게, 아무튼 뭐 약간 간, 네, 그냥 되게 간단하게 즐기시거나 아니면 약간 좀, 네, 아무튼 뭐 되게 간단하게 즐기기 좋을 것 같은 게임이네요. 네, 그럼 여기까지 추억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러버덕, 여기까지, 네, 러버덕 쿵했죠라는 <laughs> 게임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칠게요.